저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우리 천오 페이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인데요. 구약 성경의 천오 페이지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네, 구약 성경 천오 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하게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어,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약, 어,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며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네, 우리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목은요, 우리 팔 절 후반절에 있는, 어, 항상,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라고 하셔서요, 존귀한 일에 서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요, 보라, 한 왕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가 존귀한 왕이라 우리 하나님께서 칭하셨고, 우리 존귀한 왕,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왕이 항상 존귀한 일에 서시는데요. 또한 저희 성도분들 또한 그 왕과 함께 그 하나님의 그 존귀한 일에 함께 서길 또 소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그렇게 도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 함께 나누길 소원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삼십이 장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좀 들어가기 전에요. 보라, 장차 한 왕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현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조금 함께 조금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참 크게 질책 중에 있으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화 있을진저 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질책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몇 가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는 그 질책, 질책받는 그 모습을, 그 특징을 좀 저희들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어, 첫 번째는요, 우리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엇으로 질책을 받느냐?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계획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단단히 화가 나셨습니다. 이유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자기의 계획을, 자기들이 이제부터 해야 될 일들을 하나님께 숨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 질책 중에 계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계획을 숨긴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자신의 계획을 말했을 때 분명히 반대하실 것을 알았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이, 아, 하나님 제가 이러한 계획이 있는데요, 하나님 제가 이것을 실행해도 될까요? 물으면 분명 하나님이 안 돼, 안 된다 라고 분명히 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행할 일들을, 그 계획들을 숨기고 몰래 몰래 했습니다. 이 말뜻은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아예 모른다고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하나님의 그 뜻과 말씀을 헤아려서, 아, 내 이 계획을 하나님 앞에 들고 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반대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을 알기 때문에 숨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화가 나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은 하나님 몰래 애굽과 지금 화친을 맺으려고 합니다. 군사적 화친을. 왜냐하면은 그 이집트와 군사적 화친을 맺고 나면 저 위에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멸망시킨 앗수르에게 우리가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우리가 좀 더 이제 그 방벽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애굽과의 화친을 뒤에서 몰래 몰래 추진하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왔을 때 안 돼! 라고 할 만한 그러한 계획이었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하나님 말씀을 알기에 숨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너희들아, 첫째, 너희들의 일을 내 앞에서 숨겼다. 네, 옛날에 아담도 하와도 그렇게 선악과를 먹었을 때, 이것이 어쩌면 참 저희들의 본성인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온 우리 인간들의 본성들이 다 왠지 왠지 알겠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이게 잘못이라는 걸 알겠거든요. 그런데 하고 싶으니까, 아 이게 나한테 좀 필요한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몰래 몰래 하나님께서 반대하실 거 알아서 몰래 몰래 그렇게 하는 게, 그래서 또 거짓말하는 게 참 저희들의 또 어떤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책하시는데 그것이 또 무엇이냐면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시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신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만 그 말씀을 깡그리 무시했다는 의미입니다. 앞에 있는 내용과 이어지는 말씀이죠. 그 질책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요. 그걸 얼마나 무시하냐면요, 뒤에 보시면 어, 우리 앞에 보시면 이사야서 이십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구 절과 십 절에 그들이 이르기를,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르기를 그가, 여기서 말하는 그가는 이사야 선지자를 포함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이죠. 선지자들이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 떨어져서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의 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요, 마치 젖먹는 어린아이들, 미숙한 자들이 듣는 유치한 말로 치부하였습니다. 마치 모자란 어떠한 그러한 사람들만 아, 하나님 말씀하고 듣는 그러한 이제 아주 수준 낮은 그러한 모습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귀등으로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백성들에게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돌려주세요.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호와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단순하십니다. 그 말씀의 명령은요, 우리들이 듣고 충분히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만큼 알아듣기 쉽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유치하다 말하며 내가 가지고 있는 개교가 더욱더 나에게 필요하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세상의 이 통찰이 더욱더 나에게 지혜롭다 생각되어서 하나님 말씀은 뒷전으로 내버려둔 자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에게 한 그 말 그대로 그 말이 변하지도 아니하고 없어지지도 아니하고 그대로 너희들에게 심판으로 돌아올 것이다. 걸리게 될 것이며 넘어지게 될 것이며 그렇게 붙잡히게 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일을 숨기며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필요한 것을 자신들이 이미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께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그 구원하시, 하나님의 그 능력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 도움을 구하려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건 하나님 우리가 잘 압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서 필요한 건 제가 잘 압니다.
하나님 모르시면 가만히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 아, 너무나도 유치하고 하나님 이제는 듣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는 것도 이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심중에 있는 일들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우리는 우리 일들을, 우리의 필요를 우리가 더 잘 아니 이제는 가만히 계세요 라고 말하는 대단히 교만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병과 병거와 그 강한 말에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바로 뒤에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희들이 너희들의 필요한 것들을 다 알고, 너희들이 너희들의 계교가 다 있고 너희들의 너희들 뜻이 다 있다면, 삼십일 장 이 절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 교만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집을 치겠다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땅, 그 백성 가운데서 임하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선한 일을 멈추지 않으세요. 그 땅 가운데 보라, 내가 한 왕을 보내실 것이라고, 그 한 왕을 그렇게 보내시는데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어리석은 자들, 그리고 그 악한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밖에 없는 그 땅 가운데 한 왕을 보내십니다. 그 왕은 사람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자의 원하는 대로, 추구하는 대로, 내가 삶 가운데 필요한 대로 하는 그 각자의 준비물이나 필요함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에 관심이 있으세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필요한 것들에 그 가운데서 내가 계교를 부리고 내가 통찰을 부리며 그래서 내가 이것을 얻고자 하여서 애굽의 말과 병거와 마병을 그렇게 화친하려는 우리의 그 모습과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공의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서만 관심이 있으신 왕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창조주 하나님, 이스라엘의 그 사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중요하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왕이 공의와 정의로 그 땅을 다스립니다.
하나님의 그 명령과 말씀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나중에 육 절과 칠 절을 통해서 저희들이 반면 교사로 좀 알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은요, 대단히 단순하고 명백합니다. 마음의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지 말 것, 패역한 말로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 것, 굶주린 자를 배부르게 할 것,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줄 것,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하지 말 것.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신 것, 줄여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그토록 원하셨던 것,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것, 그리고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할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이것을 지키라, 이것을 또 이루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한 왕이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 이 땅 가운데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고 다스리기 시작하십니다. 그때 두 가지로 이 공의와 이 정의가 선포되어지고 다스려질 때에 두 가지로 사람들의 반응이 보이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반응입니다. 그 첫 번째 반응은요, 그 말씀을 받아들인 자들입니다. 아, 내가 잘못됐구나. 내가 필요한 게, 내가 정말로 이것이 준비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했던 이것들이 사실 중요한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신 그 명령이 우리에게 정말로 그 주신 그 말씀들이 우리 가운데서 순종되어져야 되고 그 가운데 지켜져야 하는구나 라는 것이 받아들여진 자들입니다. 그들은요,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들은요, 귀를 열어서 그 왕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정의를 듣습니다. 조급한 마음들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어눌한 자라 하여도 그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새겨주신 그 뜻에 따라, 그 왕이 선포한 그 말씀에 따라 똑같이 선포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에게 피난처 되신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시죠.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실 것입니다.
저희들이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 주 오는 주일은 또 종려주일이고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보라 장차 한 왕이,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왕으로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에게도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신 것처럼 저희들에게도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 가운데서 그 첫 번째 반응을 보였던 자들처럼 그 하나님 예수님의 명령이 우리들 가운데서 밝히 보여짐이 되고 들려짐이 되고 새겨짐이 되어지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복음을 선포하는, 찬양하는 저희들의 모습, 그 반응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시대와 마찬가지로 또 우리 예수님 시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가 이렇게 선포되어지고 다스려지게 되는 이때에도 두 번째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것이 그 부류가 있는데, 그들이 누구냐면 어리석고 악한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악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천국 복음의 말씀, 그리고 우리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사랑과 우리 이웃 사랑에 대해서 그렇게 선포하셨을 그때에도 모든 악한 세력과 거짓말하는 그 어두운 세력들이 다 물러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어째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그때에 그 어두운 세력들은 더욱더 기승을 부리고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선포될 때에 어리석음과 악한 자들의 거짓말은 더 기승을 부리는지 알 수 없습니다. 네, 사실 다 알고 계시죠. <laughs> 알 수 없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laughs> 제가 답답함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마 저희 성도분들께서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당장 저희 성도분들 가운데 눈을 들어 삶을 바라보았을 때 주변에 그 어리석은 자들과 악한 자들과 불의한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또 얼마나 많은지요. 그리고 가끔 저도 그래서는 안 되는데 제 삶 가운데 악한 말과 또 그리고 옛 습관에 따른 그 거짓말과 그 불의한 모습들이 종종 보입니다.
너무너무나도 죄송하고 그때 또 회개하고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러지? 가슴치고 스스로의 마음을 정말 어떻게 좀 파헤쳐서 내가 좀 이것을 고쳐보겠다 하지만 더욱더 깨닫는 것은 참 내가 연약하구나, 내가 내 힘으로 이것을 어찌할 수 없구나 라는 그러한 생각이 또 듭니다. 하지만요, 우리 예수님께서요, 저희들의 피난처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존귀한 왕께서요, 저희들과 함께 하십니다. 통치해 주시고 다스려 주세요. 그래서 저희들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저희들이 분명히 우리들의 삶을 뛰어넘어 생각을 뛰어넘어 개교를 뛰어넘고 우리의 그러한 마음들을 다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그 형상에 따라 그 왕의 통치에 걸맞는 그 존귀한 백성들, 존귀한 백성들의 모습들로 저희들이 더욱더 성화되어 가실 줄 또 이 말씀으로 믿습니다. 또 소원드립니다. 또 도전드립니다. 우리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좀 저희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있는 말씀을요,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우리 존귀한 왕 예수 그리스도, 저희들이 함께 우리 존귀한 왕 예수 그리스도와 그 좌편에서, 우편에서, 혹은 또 그 뒤에서 그렇게 함께 서 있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 이웃을 사랑하시는 그 존귀한 계획들을 우리 가운데 이미 그 말씀 가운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저희 재건 등대교회 가운데서도요, 저희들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존귀한 일들이 많이 계획되어지고요, 사랑이 넘쳐지게 되고요. 그리하여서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와 함께 그 존귀한 일을 또 함께 서 있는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들이 존귀한 자들이라 칭찬받는, 그렇게 칭함받는 저희 성도분들 되시길 이 말씀으로 소원드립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도전 주신 하나님, 저희들을 부르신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할 일들을 숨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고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그 크신 손도 무시했습니다. 교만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그 모습 닮지 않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존귀한 자들, 하나님 존귀한 그 일들을 계획하며 존귀한 그 일 가운데 참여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칭찬받고 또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또 피난하여 또 그 앞에 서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그 왕의 그 통치함 가운데서 항상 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성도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너무나도 자주 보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감정을 또 하나님 우리의 또 부족한 것들이 수시로 우리로 또 화가 되어지게 만들고 또 하나님 아버지 거짓말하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내 개교가 내 통찰이 내 생각들로 중요하다 만들어서 하나님의 그 길 가운데 하나님 뒤돌아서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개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필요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 거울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충만히 빛으로서 비춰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모든 필요를 아시며 하나님 생활들을 아시며 그 환경들을 아시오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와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또 하나님 더해 주신다는 그 말씀, 하나님 아버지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하나님 뜻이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임재와 체험들로 하나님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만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가시밭길과 같고 하나님 정말로 예수님이 걸으셨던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달려나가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그 가운데로 하나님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나라의 유업을 얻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 그 영광의 자리 가운데 참여하는 저희 성도 우리 재원님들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고.